땡겨님, AK 측에서 운영개발진 팀원으로 채용하겠다고 연락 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발로 차버리겠습니다. 팀장도 아니고, 아, 개발진, 개발진은 아니야. 개발진은 내가 실력이 없어 못 들어가고, 나 마케팅팀 만약에 팀원으로 채용을 하겠다. 솔직히 여러분 진짜 이거 하나만 얘기 좀 해보자. 거상이 최근 들어서 4, 5년 사이에 완전 역주행을 했잖아요. 이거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BJ분들이, 물론 우리의 그런 이제 BJ들만의 노력으로 된 건 아니겠지만, 100%는 아니겠지만 정말 큰 역할을 했다. 이거 맞지 않습니까? 여러분? 거상이 이렇게 인기 많아진데 BJ들의 역할이 정말 컸다. AK의 정말 뭐 친유저 친화적인 그런 운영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. 백날 천날 BJ들 해봐야 거상이 막 똥망 게임이고 운영 개망으로 하면은 아무도 안 하지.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BJ들도 큰 역할 한 거 맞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나뿐만 아니고 다 BJ분들 다. 그건 맞잖아, 그죠? 근데 거상에 만약에 마케팅 팀이 있다면, 진짜 시대의 흐름에 맞게끔 마케팅을 했다면, 나는 뭔가 인터넷 채널을 유튜브가 됐든 아프리카가 됐든 뭐 페이스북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인터넷 채널을 많이 활용을 해봤을 것 같아요. 뭐 인스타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. 근데 그럴 생각 쥐똥만큼도 안 하잖아. 전혀. 1도 안 하잖아. 뭐 나한테 상 줘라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니야. 저 상 관심도 없어요. 애초에 그냥 상 줘라 그런 것도 그냥 다 농담으로 한 거지. 상 줘봐야 뭐 얼마나 주겠어. 나 진짜 다다익선 1일짜리 한 장 받아본 적 없어요. AK한테서. 오히려 난 상작각이 망했어. <laughs> 상작각이 망해. 슈발 새끼들. 아라라라라라라. 아, 생각 안 나, 생각 안 나. 그렇지. 아무튼 BJ들이 큰 역할을 했으면, 나 같으면 진짜로 특정 BJ를 뭐 이렇게 밀어주거나 그럴 순 없죠. 그런 건 안 하더라도 다른 유명한 게임들을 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감스트님이라든가 뭐 피파 이런 데서 막 밀어주잖아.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뭐 BJ들을 좀 이제 주기적으로 소집을 해가지고 좀 뭔가 만들어 본다든가, 무슨 대회까지는 아니더라도 BJ들하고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본다, 그런 거라도 하면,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? AK가 자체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또 운영을 한다든가 그런 거 활용을 충분히 하면 얼마나 좋냐고.
근데 하는 거라고는 그런 게 아예 효과가 없진 않겠지만, 그러니까 돈이란 돈은 다 네이버 거상 광고에 때려붓고 인벤 거상 광고 때려붓고 종로 3가에다가 거상, 하이씨 진짜 이게 그거 솔직히 내가 진짜 정말로 여러분 팩트만 얘기를 해드리면 종로 3가 뭐 광화문에 거상 광고 박혀있는 거 알겠는데 그 틈틈이 박혀있잖아요. 그거 박혀있는 거 거상 모르는 유저들이 그 광고 보고 거상을 새로 신규로 들어옵니까? 로스트아크 이런 거 개발비 천억 빵 이러고 있는데 누가 거상 돌아왔다 증장천왕 강림 지랄, 진짜 그거 보고 누가 신규가 그거 보고 진짜 복귀 유저 1000명 중에 한 두세 명 복귀할까 말까지. 야 거상 아직도 살아있었어? 이러면서 복귀하는 거지. 지랄 뿅을 해라. 지랄 뿅을 해. 진짜 그게 말이 되냐? 어? 진짜 땡겨 방송 보고 다른 BJ분들 방송 보고 와 거상이 아직까지 이럴 수 있구나. 초보자들도 아직 많나? 오 사람 많네. 유튜브 영상 보고 이러고 복귀하는 거지. 안 그래요 여러분들? 그렇지 않냐고. 네이버에 광고 메인 홈페이지에 네이버에다 광고 띄우는 것도 언제 광고 띄우는 줄 알아? 새벽 3시 막 이럴 때. 예미랄 진짜로. 아우 씨 니김이. 새벽 3시에 거상 광고 띄운다니까. 돈이 없어가지고. 한창 핫할 시간 저녁 시간대는 광고 올라오는 거 거의 못 봤고요. 황당하다니까. 아니 인벤에다가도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. 뭐 각성 아르주나 각성 도철 그렇게 띄워놓으면은 거상 처음 한 사람이 그걸 어떻게 하냐. 아니 광고도 <laughs> 증장천왕, 지국천왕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걸 보고 누가 신규 유저가 거상으로 유입이 되냐고요. 안 그래요 여러분들? 뭐 좀 어그로 끌만한 거 있잖아. 그거 막 이게 안 돼? 이게 안 돼? 스타크래프트랑 좀 엮어가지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참신한 거. RPG로 스타크래프트를 즐기고 싶다면 그 부대 설정 있잖아. 뭐 사운드 크게 확대해가지고 1번 부대, 2번 부대 이거 해가지고 막 하든가, 아니면 조선시대가 현시대에 뭐 강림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사명대사 옛날 추억을 뭐 되살리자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가든가, 추억팔이를 오지게 해주든가 그렇게 가야지. 1, 1, 1, 1, 1번 부대, 1번 부대, 1번 부대 뭐 이거 하고 뭐 좋은 창 좀 주세요. 이 창으로 어떻게 전투를 해요. 이런 거 추억팔이 하든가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? 의원한테 이렇게 살다가 단명할 걸 이거 딱 한번 넣어주는 순간 끝나. 돈 다 쓸어 모아가지고 그거 화면 필요 없어. 이 게임 기억나십니까? 공익광고 협의회 그런 느낌으로 검은 화면에다가 하얀색 글씨로 혹시 이 게임 기억하고 계십니까? 좋은 창 좀 주세요. 이 창으로 무슨 전투를 해요? 끝난다니까. 어! 거상이다. 소름 돋는다니까. 딱 그 거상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 소름이 돋아요.
그러면 그 광고 2탄 이렇게 살다간 단명할 걸세. 이 게임 기억하십니까? 끝내는 거야. 5초 만에 끝내. 그냥 광고. 광고비도 많이 안 들어가잖아. 그러면.
한바탕 놀아볼까?
안 그래? 나 같으면 그렇게 했어. 마케팅을. 진짜. 답답합니다. 답답해요.
한바탕 놀아볼까나.
솔직히 거상에 신규 유저 별로 없어요. 여러분. 제가 거상방송 처음에 시작하던 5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 생각이 똑같은데요. 타겟층을 확실하게 해야 돼. 마케팅을 할 때는, 홍보를 할 때는 타겟이 확실해야지. 이거 지금 뭐 10대 새로운 청소년들이 새로운 신규 유저 타겟층 이거 한다고 이 게임 할까? 100명 중에 한두 명 하겠지. 정말 극소수야. 그런 친구들은 거의 없어요. 대다수가 학창시절에 중고등학교 때 거상 한 번쯤 어쩌다 한 번쯤 해봤던 사람들 있지. 야, 거상이 아직까지 살아있었네. 야, 예전에 진짜 막 그 늑대낭인 앞에 세 마리 앞에 몸빵 보내고 뒤에서 기마홍수 땡기고 해저왕 잡고 포방유생 막 일일이 컨트롤. 와, 진짜 재밌었는데. 그 생각하면서 복귀 유저, 복귀하는 거지. 복귀하는 그런 복귀 유저들이 대다수야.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. 어떤 한 회사가 물건 팔 때 완전히 새로운 고객층을 유입하는 것보다 한 번이라도 물건 팔아봤던 사람한테 재판매하는 게 훨씬 쉬워요. 이거는 기본이야. 기본 중에 기본이야. 진짜. 마케팅 기본 아니에요, 이거? 이거 대학교에서 마케팅 배운 사람 손 들어봐. 아니야? 맞지? 내 말 맞지? 재방문 하게끔 만드는 게 훨씬 쉽잖아. 신규 끌어들이는 것보다 한번 사봤던 사람한테 재판매하는 거. 근데 거상은 2003년도, 2004년도에 100만 유저를 달성을 했거든요. 막 독도에 태극기 꽂기 이런 이벤트 기억나죠? 여러분들. 그 정도로 유저가 많았어. 100만 명 돌파했다니까, 유저 숫자를. 그럼 그런 아저씨들 100만 명, 200만 명, 300만 명 될 거 아니야. 그런 사람들 추억만 자극해도 지금 거상 유저 다 통틀어봐야 뭐 2, 3만 명 되겠습니까? 근데 100만 명, 200만 명이면 그 중에서 1%만 홍보가 그 추억팔이 해도 그러면 1만 명, 2만 명 아니야. 그러면 신규 유저 그렇게 끌어들일 필요 없다니까요. 복귀 유저만 가는 거지. 복귀 유저만 타겟층으로 삼고 가는 거지. 기본 아닙니까? 기본. 야, 진짜 나는 마케팅에 맞자도 모르는 그냥 일반인인데 이 정도 생각은 한다. 이 정도 생각은 해. 복귀 유저가 우선이다. 근데 광고를 그딴 식으로 해? 각성도철이 뭔지 알게 뭐야. 10년 전에 거상 잠깐 해봤던 사람이 각성도철 어떻게 알아? 증장천왕이 뭔지 어떻게 하냐고. 아우, 나 진짜 답답해요. 답답해요. 진짜로. 요즘에 리니지 광고 나오는 거 뭐 어떤 식으로 내요? 여러분들. 2000년도 뭐 1999년도에 그때 그 시절 하면서 막 그 펜티엄 모니터 그 막 저 그 엄청 큰 거 있잖아. 뒷대가리 이만큼 나온 거 모니터 막 이만큼 나와가지고 그런 모니터 화면 보고 막 옛날에 우리가 진짜 중고등학교 때 그 리니지 하던 그 감성을 자극을 하잖아.
아씨, 이게 안 돼, 이게? 이게 안 돼? 답답해 진짜로. 그래, 바람의 나라 클래식 서버 왜 내놓으려 그래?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클래식 서버 왜 내놔? 결국은 신규 유저, 오래된 올드 온라인 게임 안 한다.
한바탕 놀아볼까나.
그게 정설이거든요. 다 로스트아크 하지 누가 거상하고 누가 리니지하고 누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해요. 요즘에 10대들이 누가 그런 거 하냐고. 다 로스트아크 한다고. 안 그러냐고. 다 그렇다니까. 다 배그하고 다 로아하는 거지. 다 포트나이트 하고. 돈을 써도 쓸데없는 데다 안 썼으면 좋겠어요.
같이 놀아볼까요?
한바탕 놀아볼까나.
너무 흥분을 했네요 또.
한바탕 놀아볼까나.
돈을 써도 좀 제대로 하자. 응?